튕긴 거 아니겠지?
오, 사,
기분이 안 좋은데.
이, 일.
당첨선. 오염된 배출.
정신불이.
아, 자기 할 것만 잘합시다 진짜. 본인이 해야 될 거. 큰 거 한번 가지고 생존기 좀 올리고. 노랑, 파랑, 왼쪽 가운데, 왼쪽 가운데. 왼쪽 잘 맞추셨고요.
당첨선. 올가매는 불길. 과부하. 큰손 도박꾼.
제가 집을 거예요 항상.
올가매는 불길.
어. 오른쪽 원딜 마무리하시고 삼, 이, 일 넣어. 됐고요.
화려한 상품.
베이트 코인.
당첨선.
오른쪽 마무리 됐고.
오염된 배출.
괜찮아.
되돌리기.
Three, two, one.
큰 거 한 방.
친구 한 방 잘 나가주세요.
당첨 기원.
노랑 폭탄, 노랑 보라, 노랑 보라, 노랑 보라. 가운데랑 왼쪽 똑같이 하면 돼. 가운데랑 왼쪽. 그러면 오른쪽에 좀 이따 붙일 준비. 코인 보고 베이트 코인 잘 맞췄고.
당첨선. 큰손 도박꾼.
근질 조심. 제가 집 가지고 갈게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나머지들.
올가매는 불길.
됐고.
올가매는 불길.
육 초, 오 초 남았어. 사, 삼, 이, 일, 넣어.
화려한 상품.
쫄 나올 거예요. 매제 안 되는 쫄이고 오른쪽 코인이도 해. 오른쪽 코인도. 오른쪽 코인으로 도망가요.
당첨선.
대상자. 대상자 잘 도망가. 특히 근딜 잘 도망가.
오염된 배출. 도박꾼.
어, 되게 잘 됐다 이번에.
큰 거 한 방.
집중.
당첨 기원.
빨강 폭탄, 빨강 보라, 빨강 보라. 네, 오른쪽이랑 가운데네요. 오른쪽에 붙여두면 될 것 같고 왼쪽은 짤 잘 보고 원딜 마무리. 베이트 코인. 왼, 왼, 오른쪽 잘 맞췄고
당첨선.
음.
가운데 잘 맞췄고.
올가매는 불길. 큰 손 도박꾼. 올가매는 불길.
생각 여기 가만히 계세요.
아이 씨발 왜 안 나가 나간 줄 알고.
가운데 짚고 오세요.
올가매는 불길.
아무나 근딜.
재활.
근딜 집, 가, 가운데 짚고 와 빨리. 빨리 아무나 짚고 오라. 폭탄 넣어.
화려한 상품.
오.
어우 씨. 매제 됩니다 이거.
당첨선.
오른쪽 코인이요. 오른쪽 코인도 매제 된다 이거.
오염된 배출.
음, 복제로 나온 건가?
터질 때 바드 근딜 조심.
큰 거 한 방.
조심, 파도 조심. 잘 나가고.
큰손 도박꾼.
빨강 노랑 가면 돼. 빨강 노랑. 집중. 집중합시다. 빨강 노랑.
어, 씨발.
가운데랑 오른쪽이야. 가운데랑 오른쪽. 파도 맞지 말고.
큰손 도박꾼.
베이트 코인 하세요. 베이트 코인 가운데 리도.
당첨선.
됐고, 근데 조심. 됐고, 근데 잘 피해 이거. 끝까지 피해.
올가매는 불길.
짤 봤어 내가.
재집결. 오염된 배출. 올가매는 불길.
무적 썼어. 가운데 집을 준비. 자, 가운데 짚고 왼쪽 마무리에 원딜이 일, 영 넣어.
올가매는 불길. 화려한 상품.
됐어요.
오염된 배출 일시기
잘 마무리 됐고. 집중. 다섯 번째 열두 시에 까는 거 알죠?
치유해요.
파랑 보라에 파랑 보라.
재집결.
일.
당첨선.
코인부터 유도해. 코인부터 유도해.
정신구름 보습.
코인부터 맞아.
큰손 오염된 배출.
됐어.
당첨 기원.
파랑 보라야. 파랑 보라. 파랑 보라. 왼쪽이랑 가운데야. 왼쪽이랑 가운데. 왼쪽이랑 가운데야. 잘 나가. 이거부터 잘 나가. 왼쪽이랑 가운데. 코인 유도.
올가매는 불길. 당첨선.
강타 유도하고 열두 시에 넣는 겁니다. 탱커님들. 팔 초 남았다.
올가매는 불길.
아직 시간 여기 있어. 가운데 집어 건들. 삼 초 남았다. 삼, 이, 일 넣어.
오염된 배출. 화려한 상품.
베이트 코인 하고 블러드 올릴 준비. 베이트 코인 보자마자 블러드 올려.
당첨선.
올려.
단계 전환. 폭발적인 시선. 오염된 배출.
넘어갈 거야. 그리고 뭐, 그리고 쫄 마무리되면 머리 해골징 열두 시로 보여. 열두 시 해골징 찍어놓은 거 있지 바닥에. 원딜들 다 와.
단계 전환.
세 번 쓰고 와 그냥. 다 와. 캐스트 먼저 머리 해골징 보여. 처음에 쫄 나오면 평구랑 스턴기 넣어줘야 돼. 넉백 잘 당해. 감쫄이도 잘 됐다. 베이트 코인 쫄 턴
오염된 배출.
조심해. 됐고 다시 머리 해골 좀 뭉쳐서 딱 붙어요 여기.
재활. 당첨선.
파도 피해. 파도부터 피해. 이제부터 코인 다 버리는 거 알지? 물약이랑 풀기 맞지 마.
큰손 도박꾼.
물약 돌았다. 물약 풀기 돌아와. 돌았어. 나가. 왼쪽으로 나가. 빨리 나가. 아니 왼쪽으로 나가라고. 씨. 아 이거 이거 머리 해골증까지 와. 쭉 빼줘. 탱커 잘했어. 아 이거 이렇게 얼을 타냐 사람이. 나오고
오염된 배출.
물약 아무나 지금 먹어.
큰 거 한 방.
쫄 스턴 무솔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빨리 나가. 딜러 아무나 전발. 딜러 빨리 다, 다 전발해.
아니, 냄들은 이렇게 쭉 빼면 다 죽으라.
당첨선.
아무나 다 전발해. 다 찍어.
상.
상대 보고
큰손 도박꾼. 치유해요. 큰 거 한 방.
레이저 잘 나가. 생각 좀 먹고
오염된 배출. 되돌리기.
마무리해. 네임자 밀어. 쫄 밀어줘. 쫄 밀어줘. 쫄 밀어줘.
큰 거 한 방.
네임자 밀으면 돼.
폭발적인 횡재.
마무리 마무리 그냥 마무리해. 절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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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명.